8월 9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checking해야 될 시장 이슈가 하나 나왔습니다. 뉴욕 연은장이 내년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 응? 내년 금리 인하가 가능해? 매파에서 돌아섰다. 미 연준 3인자. 미디어에선 연준 3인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연준 의장, 부의장, 그 다음이다. 왜냐하면 뉴욕 연은은요, 항시 FOMC 투표권을 가지고 있거든요. 다른 지역 연은장과 다르게. 근데 제 기준으로는 1인자라고 보고 있어요. 이유는 뉴욕 연은이 미국 중앙은행의 실질적인 쩐주이기 때문에. 사실 뉴욕 연은 뒤에 바로 JP모건, 웰스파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가 있죠. 그리고 그들 뒤에 있는, 저는 그들이 전 세계를 움직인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 기준이에요. 자, 보시면 미 연준 3인자로 알려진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은행 총재가 금리 인하와 관련된 입장을 밝혀 화제이다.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예상대로 떨어질 경우 내년 중에는 연준이 금리 인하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다. 연준의 통화정책이 좋은 위치에 놓여 있다고 평가했다. 미국의 기준금리가 인플레이션의 하향 압력을 가할 만큼 충분히 높다. 최근 발표되고 있는 경제 데이터를 고려했을 때 당분간 즉각적인 조치를 취할 필요성이 적어 보인다. 노동시장에서도 공급과 수요의 격차가 점점 줄어들고 있고 인플레이션도 연준의 방향성을 따라가고 있다. 미국의 기준금리가 연준의 최고금리 전망치에 근접해가고 있다. 금리 인하와 관련해선 결국 경제 데이터에 달려있다고 강조했다. 자, 이 기사를 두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겠죠. 필터링을 해서 두 가지로 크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제 기조가 연준의 금리 인상은 끝나는구나. 사실 이거를 시장은 먼저 반영했습니다. 첫 번째, 기조가 바뀌었다. 미디어를 통해서 끊임없이 흔들기가 나왔죠. 그러나 기조가 바뀌어갔다. 시장은 사실 먼저 이를 반영했다. 최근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다. 굉장히 많이 헷갈리죠? 조금 이따 보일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뭐다? 윌리엄스 총재는 연준의 금리 인하와 관련해선 결국 경제 데이터에 달려있다고 강조했다. 자, 내년에 금리 인하를 한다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경제 데이터를 보고 금리 인하를 하면 뭐다? 금리 이꼬로 경제 성장률 플러스 물가 상승률입니다. 물가가 떨어지고 있죠? 물가가 떨어진다고 금리를 내리지는 않습니다. 경제 파이가 쪼그라들 때, 실물 경제가 박살이 날 때, 그때 금리를 인하하겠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경기를 좀 떠받쳐 보겠다고. 못 떠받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를 인하해서 경기를 반영하겠지요. 그럼 자산시장은 경기가 수축되는 걸, 경기가 빠그러지는 걸 반영해서 증시와 코인 시장은 이것을 반영할 확률이 무척 높다. 제가 일관되게 언급을 드리고 있죠. 그렇게 두 가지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미국 연준 FOMC 금리 인하 첫 공식 시사. 국채금리 급등세 진정하였다. 국채금리가 튀었었는데 그게 살짝 가라앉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 또한 금리 인상 주기 끝나간다. 자, 분위기가 기조가 끝난다는 겁니다. 제가 끊임없이 언급드렸죠? 금리 인상 이슈는 지나갔다. 다만 시장은 먼저 이것을 반영하였다. 시장 상황을 한번 보고 갈까요? 먼저 전세계 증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우존스, 자, 일봉 기준이죠. 보시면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으로. 더 크게 보이니까. 자, 고점과 저점에서 최근에 상승에 나오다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죠. 이게 주봉이기 때문에 일봉으로 좀 확대를 해보면, 그쵸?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건강한 조정이에요. 먼저 달렸어요. 증시는 심지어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가, 기울기가 줄어드는 걸 보면서 금리 인상 끝단에 다가가는 걸 보면서 증시는 먼저 달렸다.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스닥도 최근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이 바닥을 찍고 저점을 쌍바닥을 찍고 물량을 소화하면서 계속 달려나갔지요. 근데 떨어질 때마다 이제 경기가 안 좋아서 이게 진짜 더 갈 수 있을까? 사실 일반 대중들은 이 떨어지면은 개인들은 상당히 불안하거든요. 떨어질 때마다 생각이 진짜 많죠. 지금도 떨어지면 아, 이거 진짜 폭락하는 거 아닐까? 여기까지 가는 거 아니야? 경기가 안 좋다는데? 그쵸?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투자의 근력이 많이 커졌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뭐다? 지금 이걸 끌어올렸던 애들은 누구다? 개인이 아니다. 그리고 나서 이 물량 소화하고 갈 확률이 높다. 2024년도 중반부 기준점, 살짝 뒤로 가거나 당겨지거나 그 기준점이에요. 경기가 매우 좋지 못하다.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시장은 상당히 위험해질 수 있다. 그 전까지 피날레를 장식할 확률이 무척 높다. 그래야 톱니바퀴가 많다. 일관되게 언급을 드리고 있죠. 요 물량을 소화하고 갈 확률이 높다. 그러면 떨어질 때마다 매집하는 전략은 아직까지 유효하겠죠. 속칭 빤스까지 들어가는 시기는 지났다. 자, 어쨌든 자, 이게 나스닥이었고요. 그 다음 S&P. S&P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죠. 먼저 시장은 그 부분을 반영해서 달린 거예요. 이 달릴 동안에 미디어를 통해서 온통 헷갈리게 만들었어요. 개인들은 참여할 수가 없죠. 계속 긍정적인 소식과 부정적인 소식을 동시에 내붙이면서 아, 경기가 너무 안 좋다는데, 물가가 너무 높은데 좀 떨어졌다는데 과연 증시가 달릴 수 있을까? 코인 시장이 계속 달릴 수 있을까? 자산 시장이 계속 달릴 수 있을까? 헷갈리는데 미디어가 온통 yes를 외칠 때, 온통 FOMO를 외칠 때 그때 그들은 또 달리고 물량을 넘길 거예요. 그리고 개인들은 또 호구가 될 겁니다. 이게 지난 100년간의 시그널이었거든요. 앞으로 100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똑바로 되는 투자 방법과 원칙을 제대로 익히셔야 됩니다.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다. 니케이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 오히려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게 좋은 겁니다. 계속 이렇게 달려나가면 상당히 폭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물량을 소화하면서 가야 더 오래 갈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근데 폭등이 나와요. 늘 이게 나와야 끝이 납니다. 개인들이 미친 듯이 영끌까지 끌어당길 때, 우리는 영끌하는 시기가 달라요. 바닥에서 빡빡 기면서 개미 무덤을 만들어낼 때, 이럴 때가 영끌입니다. FTX 사태 아시겠죠? 대만은 가권. 자, 대만도 마찬가지죠? 지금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 있어요. 독일도 마찬가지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다. 상해. 중국 증시가 좀 중화권 증시가 부진하죠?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고요. 홍콩도 차익 실현 물량, 유로스톡스 차익 실현 물량, 항생도 차익 실현 물량. 전반적으로 전 세계 증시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다. 얘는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요 물량을 소화하고 갈 확률이 무척 높기 때문에. 자, 이와는 대조적으로 코인 시장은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 증시가 반등 나올 때 좀 못 갔거든요. 그래서 시차를 두고 얘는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XRP는 반등이 나오더라. 반등이 나오죠. 떨어질 때 생각이 많죠? 물량 소화하고 갑니다. 이 전과 이 이후는 달라요. 소송 이전과 이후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소송이 또 해결이 안 났으면 또는 부분 승소가 안 나왔으면 또 물량 그대로 박을 겁니다. 그때랑은 다르다. 그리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야, 그 인프라를 만들어 놓고 빠그러져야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할 수가 있겠지요. 저는 그래야 될 확률이 무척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비트코인도 4천만 원에 다시 육박하는 상승이 나오고 있죠. 이더리움도 상승폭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러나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 제대로 된 상승이 나와야만 되겠죠. 자, 시장 지표를 좀 살펴볼게요. 원달러 환율은 1314원, 원화가 찔끔 강세였는데 최근 원화가 약세를 이어갔어요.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요, 원화가 약세예요. 달러랑 원화를 비교한 겁니다. 달러 폭 대비 원화가 상당히 약세였다. 원화는 위험자산의 대표적인 부분이죠. 대한민국은요, 무역규모는 선진국인데요, 금융시장은 후진국 대우를 받습니다. 그래서 원화를 위험자산의 대표격으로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달러 인덱스는 달러하고요, 선진국 통화와 비교한 겁니다. 달러랑 유로, 엔, 파운드, 스위스 프랑, 스웨덴 크로네, 이 다섯 가지 통화와 비교한 걸 달러 인덱스라고 해요. 선진국 통화와. 그래서 얘는 찔끔 강세였다. 근데 얘는 102.34인데요. 얘는 떨어질 확률이 무척 높습니다. 추세적으로 말입니다. 원화는 추세적으로 좀 강세를 보일 확률이 높죠. 왜? 위험자산의 강세가 앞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국제유가는 82.92달러로 최근 감산 이슈와 더불어서 상승이 나오고 있죠. 또 이거 가지고 시장을 흔들 수 있는 컨트롤로 쓸 수가 있습니다. 왜? 물가의 가장 기준은 국제유가 WTI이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또 연준 금리 올릴 수도 있어. 이렇게 하면서 또한 통제를 하겠죠. 우리는 뭐다? 펀더멘탈, 가치에, 경제도 가치에 집중을 하면서 미래를 그릴 수 있는 그 힘을 기르셔야 돼요.
자, 미국 국채금리가 진정세가 나왔다 그랬는데 국채금리 흐름을 한번 보시죠. 하루짜리인데요. 상승에 나왔다가 찔끔 하락해 있습니다. 1개월물을 보더라도 급하게 튀었다가 찔끔, 3개월짜리 보더라도 급하게 고점을 찍고 찔끔 하락해 있습니다. 3년짜리 보면 거의 최고점에 거의 물량을 소화했다고 보면 됩니다. 이거는 물량을 소화하고 갈 것 같죠. 그쵸? 10년짜리로 볼까요? 최고치에 있더라고요. 똑같아요. 주가의 흐름과 거의 코로나 락다운과 함께 여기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뭐죠? 기준금리 동결 구간 동안에 시장금리는 살짝 떨어질 확률이 높겠죠. 얘가 안정화되는 기반에서 자산시장은 리부팅, 다시 한번 리바이벌 될 확률이 무척 높다. 그리고 나서 사실 연준의 금리 인하 시기는 위험 시그널입니다. 경기 침체, 경기 역성장, 경기에 대한 빠그러짐을 반영할 확률이 무척 높다. 이 가운데 리바이벌 되는 시나리오 1을 우리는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한 집 건너 임대 딱지 따닥따닥. 실리콘밸리 최악의 상황이다. 찬바람 부는 실리콘밸리 공실률 21% 사상 최고. 도로변 곳곳에 임대 딱지. 상업용 부동산의 잇단 악재, 빅테크 감원 및 재택근무 확대 영향이다. 상업용 부동산 상당히 미국의 위험 시그널입니다. 구글 본사가 있는 미국 실리콘밸리 마운틴뷰의 한 사무실 건물. 큰 리스, 임대 간판이 눈에 들어왔다. 자, 이게 뇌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고금리를 감당해낼 수가 없죠. 수익이 나지 않는데, 자, 여기에다가 미국의 다음 뇌관은 아파트이다. 1조 달러 대출 만기가 도래한다. 상업용 부동산에 이어서 다음 빨간불. 연 5% 넘는 고금리에 이자 늘고 인플레이션으로 각종 관리비 부담까지, 대출 만기 연장된 금리 더 올라. 늘어나는 미국 다가구 주택 대출액. 요게 두 번째 시그널일 수 있다. 대한민국에서는 새마을금고 사태의 화들짝, 예보, 뱅크런 대비책 강화하고 있다. 저축은행 연체율이 계속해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전 세계적인 시그널입니다. 전 세계는 고금리를 감당할 수 있는 경제 펀더멘탈을 갖추고 있지 않아요. 이 가운데 경기를 리바이벌 시키는 겁니다. 실물 경제를 리바이벌 시켜서 금리 인상 중단, 고금리가 유지되는 동안에 더 이상 금리를 올리지 않는 동안에 일시적으로 실물 경기를 리바이벌 시켜서 자산시장 또한 리부팅 시키는 그 과정에 있다. 늘어나는 경기 반등 신호, 반도체 등 제조업 회복세이다. 경제 부진 점진적으로 완화 중. 반도체 수출 물량 증가세로 돌아섰다. 생산, 소비, 투자 두 달째 트리플 증가. 자, 일시적으로 경기를 리바이벌 시킨다.
LCC 저가항공이 비수기에도 실적 고공비행이다. 제주항공, 진에어, 에어부산 등 2분기 흑자 전환, 탑승률도 80%대. 항공유 판매, 코로나 이전 수준을 회복하였다. 감이 오시죠? 현재 이 과정에 있습니다. 두 배 비싼데 누가 사겠나? 이젠 너도나도 반값 전기차. 세계는 3천만원대 반값 전기차 전쟁을 한다. 폭스바겐, 르노, 중저가 모델로 시장 확대 나서 현대기아차, 경차, 경형, 경차, EV 공개 예정이다. 자, 이제 전기차 시장에 3천만원대, 이게 뭐죠? 대중화입니다. 전기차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그 대중화. 이건 뭐죠? 내연기관차, 휘발유 경유의 종식을 알립니다. 그와 더불어 전기차가 오게 되면 뭐다? 공유자동차와 자율주행차, 스마트 디바이스, 로봇은 따라온다. 이게 따라오게 되면 뭐가 온다? 5G와 6G. 6G가 오게 되면 결국 사물 인터넷이 오게 된다. 사물 인터넷이 오게 되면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이 보편화되는 그 세계를 우리는 맞이한다는 것이죠. 이미 인공지능은 우리 곁으로 와 있죠. 그게 인공지능의 두뇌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겠지요. 지난번 손정의 회장이 언급드렸던 인간의 뇌 칩 하나에 5만 배, 10만 배, 100만 배가 능가하는 그 세상. 그다지 맞이하고 싶은 세상은 아니지만 우리는 이 세상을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버핏에 못 말리는 애플 사랑. 투자 비중 4년 새 2배가량 늘렸다. 자, 보니까요. 버크셔 해서웨이 사상 최고가, 예상 웃도는 실적에 주가 급등하였다. 2010년부터 애플 꾸준히 매수, 전체 포트폴리오의 46%를 차지하였다. 자, 보면은 2019년 1분기 버크셔 해서웨이의 포트폴리오 5대 보유 주식을 변화보면 2019년도 1분기에서 2024년도 1분기 4년 동안의 포트폴리오 변화예요. 애플은 비중을 늘렸어요. 24%에서 46.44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12%에서 9.09로 3% 가까이 줄였습니다. 웰스파고 얘는 지금 포트에 지금 좀 밀린 것 같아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7.69, 8.3에서 7.69로 올라갔고요. 코카콜라는 9.4에서 7.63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쉐브론, 전 세계 바로 석유, 에너지의 4강이라고 할 수 있죠. 미국의 대표적으로 엑슨모빌과 쉐브론, 유럽에는 로열 더치대가 BP가 있습니다. 다 록펠러의 잔재들이죠. 어쨌든 중요한 건 쉐브론도 6.6으로 포함되어 있는데, 여기서 제가 언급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오마하의 현인이자 세계적인 투자의 구루로서 모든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고 있죠. 리딩 머신이자 저한테도 많은 영향을 줬습니다. 이분의 특징이 취미가 읽는 기계시라고 해요. 항상 읽으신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통찰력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저 또한 많이 영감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분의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보시면 과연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이 포트폴리오의 주인장이 누구일까요? 먼저 볼까요? 하나씩 볼까요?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코카콜라. 워렌 버핏은 코카콜라를 몇십 년이죠? 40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그쵸? 보시면 버크셔 해서웨이가 최대 주주예요. 뱅가드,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리트, 뱅가드. 그럼 버크셔 회사의 주인장, 제가 끊임없이 언급드렸죠? 버크셔 회사의 주인장은 누구냐? 버핏일까요? 볼게요. 뱅가드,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리트, 뱅가드이더라. 그들의 영향력 아래에 있더라. 그럼 다시 이게 보이겠죠? 코카콜라의 주인장은 버크셔 회사의 뒤에 있는 그들, 그리고 뱅가드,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리트, 달러의 주인들. 바로 이들의 뒤에 있는, 그들의 뒤에 있는 그들이 전 세계의 설계자들이다. 그들의 머릿속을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볼게요. 쉐브론, 뱅가드, 버크셔 해서웨이, 스테이트 스트리트, 블랙락, 뱅가드. 바로 쉐브론, 이들의 주인장입니다. 자, 그리고 애플, 전 세계 1위의 시가총액 회사이죠. 뱅가드, 버크셔 해서웨이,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리트, 뱅가드. 자, 그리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버크셔 해서웨이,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 블랙락 다 그들이다. 자, 또 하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 버크셔 해서웨이, 뱅가드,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리트, 피델리티. 웰스파고, 뱅가드, 블랙록, 피델리티, 스테이트 스트리트. 감이 오시죠? 전 세계를 움직이는 사람들이 바로 누구일지, 어떤 그룹일지 우리는 그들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게 미래를 읽는 통찰력의 핵심입니다. 리플의 CTO인 데이비 슈알츠가 코인게코, SEC 증권 간주 코인에서 XRP가 제외되었다. 당연한 일이다. 코인게코가 SEC의 유가증권 간주 암호화폐 카테고리를 신설한 가운데 데이비 슈알츠는 해당 목록에 XRP가 포함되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하였다. 미국 법원의 하이테스트 판결 결과를 인용해 XRP가 증권이 될 수 없다는 점을 강조한 발언이라고 미디어는 설명하였다. 저는 이거를 그냥 참고만 합니다. 이거에 몰입하게 되면 본질을 놓칠 수가 있다. 세 발짝, 네 발짝 떨어져서 그들이 시장을 조절할 수 있는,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그 시계추로 판단하고 있다. 이유는 뭘까요? 제가 5대양, 6대주, 혈관망이 미친 듯이 확장해 있더라.
이 혈관망이 뭐다? 바로 가치의 인터넷. 돈을 쏘면 그 즉시 이동합니다. 그게 CBDC가 됐건 가치가 뭐건 간에 말입니다. 0과 1의 디지털 물질을 부여한다. 요거 이름이 중앙은행이 발행하면 CBDC겠죠. 또 민간이 발행하는 NFT도 있겠죠. 또 민간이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도 있을 겁니다. 또 민간이 발행하는 코인도 있겠지요. 그러나 이들의 주인은 기득권은 바뀌지 않습니다. 여기에 숫자로 0, 1, 0, 1, 1, 1, 0, 0, 1, 0, 1, 0, 0, 1, 1 여기에 가치가 부여가 돼서 이동을 할 수 있는 스위프트 2.0 망이 미친 듯이 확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주목하고 있는 이유, 이 세상은 100% 온다. 그리고 어느 시기가 되면 가보지 못하는 영역으로 갈 수밖에 없겠지요. 제가 가치에 집중하고 있는 그 이유입니다. 잭 더 리플러님의 트위터입니다. 차트만 좀 참고하고 싶은데요. 이게 우하향하다가 우하향하다가 뚫었죠. 그쵸? 하향 추세를 뚫었습니다. 우하향하다가 하향 추세를 뚫었다. 이때 거래량이 동반될 때 이 시그널이 나왔더라. 시차를 두고 우리는 이 시그널을 기다려야 되겠죠. 그쵸? 이걸 만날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가운데서 흔들리기가 끊임없이 발생하겠죠. 그리고 흔들거릴 때마다 흔들거리고 지지부진한 흐름을 가고 또 한 번 흔들거리면 이때 털립니다. 또 물량 받아 올리면서 또 끌어올리겠죠. 이 과정을 아마 수백 번 해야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거를 아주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Crypto Asset Guy라고 하시는 인플루언서께서 XRP가 개당 100달러에 가게 되면 이때 1만개 XRP를 갖고 있으면 그 값어치는 100만 달러를 예측을 한다. 자, Crypto Asset Guy 이분은 1만개 XRP를 보유하고 있다면 코인당 가격이 100달러에 도달하면 100만 달러를 갖게 될까요? XRP는 과거에 상당한 성장을 보였고 암호화 애호가들 사이에선 인기 있는 투자가 되었다. 브릿지 통화로서 역할과 주요 금융기관의 파트너십에 매력을 더한다. 100달러에 도달하려면 상당한 성장과 시장 신뢰가 필요하다. 규제 명확성, 광범위한 채택, 기술 발전, 기타 등등 이러한 이정표를 달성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제가 방송 때마다 오늘도 언급을 드렸죠. 오늘은 아프리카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죠. 미친 듯이 혈관이 스위프트 2.0 망이 확장을 하고 있다. 우리가 오지 말란다고 해서 안 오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거스를 수 없는 이 대세를 준비를 해야 된다. 전세계 TradFi, 거대 금권들, 국제기구들, 송금기업들, 빅테크, 결제망이 다 일어나고 연결이 되어가고 있다. 미국, 유럽, 중국, 일본, 아세안, 중동, 남미 모든 5대양 6대주가 이 시스템을 준비해 나가고 있다. 그 심장에, 혈관망에 리플 네트워크가 있다. ISO 20022라는 국제표준, 그리고 FNA, 이게 바로 Finance Market Infrastructure FMI 요걸 설계하는 곳에 있더라. 또 여기와 함께 전세계 기득권이 리플과 함께 연결되어 있더라. 이 정도면 사실 얘기가 끝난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격이 지지부진하다 보니 이 마라톤을 완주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냥 평상시와 똑같이 또 멘탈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 XRP의 제 개인적으로 비중이 가장 높지만 밑에 비트와 이더, 우변의 각 섹터별 제가 생각하는 1등을 모아가고 있다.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죠. 그러면서 저는 시장에 투자한다. 나는 지지 않는다. 지지 않다 보면 크게 이긴다. 만루 홈런을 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하게 된다. 수백 년간의 통화혁명이 우리 곁으로 오는 겁니다. 이 세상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 4차 산업혁명을 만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천문학적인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겁니다. 다만 이 기회에 탑승하지 못하는 분들은 사실 힘든 세상을 만나기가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사실 조금 이제 살기가 좀 빡빡해지는 세상이 다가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를 읽는 능력을 끊임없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익히셔야 되고요. 오늘도 후원을 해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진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SM6GZ6CP9X님께서 큰 금액을 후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제 방송에 소중한 방송을 해주신다고 또 답글을 남겨주시더라고요. 제가 또 그 마음을 가지고 지금과 평상시와 똑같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방송이라 하셔서 감사드리고요. 저 또한 이 자리에서 묵묵하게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그리고 FJ4PB3CY8V님께서 후원을 해주셨는데요. 이분 기억하고 있거든요. 항상 또 종종 계속 댓글을 남겨주시고 항상 기억하고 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또 한 분 남겨주셨습니다. TX9ZEONC3D님께서 남겨주셨는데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요. 힘내서 건강 지켜나가면서 오늘도 방송에 항상 힘을 드리는 이 에너지가 들어가는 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참 요게 잘 안 바뀌네. 어쨌든 노력을 해서 힘을 최대한 빼서 건강을 지켜나가면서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